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역주행곡 모음. 오 위 부활의 Never Ending Story. 이천이 년 부활의 대표곡 Never Ending Story는 아이유의 리메이크로 다시 역주행하였다. 음역대가 매우 높아 그 시절 많은 남학생들을 좌절시켰다고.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사 위 변진섭의 숙녀에게. 나온 지 삼십칠 년이나 지난 변진섭의 명곡 카더가든, 송필근 등 다양한 연예인들이 커버했다.
내게 말을 안 해요 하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삼 위 다비치의 모르시나요? 이천십삼 년 인기 드라마 아이리스의 오에스티.
모르시나요? 어느 계절마다
조째찌의 리메이크 곡이 바이럴되며 함께 역주행했다.
그저 소리 없이.
이 위 십 센티미터의 너에게 닿기를. 엄연히 말하면 역주행은 아니라 넣을까 말까 고민했다. 이천십 년 방영된 일본 애니메이션 오에스티인데 정식 음원은 발매되지 않았다고.
切に育てていけるように途切れ途切れの時を超えてたくさんの初めてをくれた。
일 위 우즈의 Drowning. 이천이십삼 년에 발매되었지만 우즈가 군 복무 중 불후의 명곡에 나와 주목받게 되었다. 특이한 건 해외 숏폼 플랫폼에서 인기가 먼저 생긴 뒤 국내에도 유행하게 되었다고. 재밌게 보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다음 주제도 추천 부탁한다.